K nine 자주포 삼십 문에 일조 원. 왜 호주는 다른 나라보다 거의 두 배나 비싼 가격에 K nine을 도입했을까요? 혹시 알려지지 않은 비밀 계약이라도 있었던 걸까요? 그 충격적인 진실은 가격표 뒤에 숨겨진 호주의 특별 요구 사양에 있습니다. 호주가 구매한 것은 단순한 K nine이 아니라 오직 호주만을 위해 완벽하게 개조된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라는 이름의 맞춤형 작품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호주가 차기 장갑차로 선택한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과 동일한 엔진과 변속기, 즉 power pack을 공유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품 통일이 아닌 호주 육군 전체의 보급, 정비, 훈련 체계를 하나로 묶으려는 거대한 미래 전략의 일부였습니다. 수십 년간 운용하며 절약될 막대한 비용을 생각하면 초기 투자 비용은 오히려 저렴하게 느껴질 정도죠. 하지만 진짜 숨겨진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일조 원에는 단순한 포가격뿐만 아니라 호주 현지에 K nine 생산 공장을 짓고 최고 수준의 방산 기술을 이전하는 비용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호주는 무기를 사는 것을 넘어 자국의 방위 산업 기반 자체를 통째로 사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나라들이 시도하지 못한 K nine의 단순한 구매자를 넘어선 전략적 파트너가 되겠다는 경고와도 같은 선언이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진정한 가성비란 무엇입니까? 당장의 싼 가격입니까? 아니면 미래 수십 년을 내다보는 통찰력 있는 투자?